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요 아이 화이트 그린인데요. 화이트 그린이 볼 때마다 혈압이 오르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제가 요렇게 요 분지하게 생긴 거 있잖아요. 요거 지금 얘는 거의 다 분지를 다 해서 얼굴을 등을 맞대고 있잖아요. 근데 아직 요렇게 등도 안 맞댄 애들 있잖아요. 요렇게 지금 요거 분지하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요렇게 생긴 거, 요거도 이두라고 계산을 해서 하나에 2만 원씩 주고 샀던 시절을 생각하면은 지금도 <laughs> 혈압이 오르는데 <laughs> 얘는 그때 들어올 당시에 가격대가 워낙에 있었던 아이인데 지금 가격이 너무 싸서 진짜 이렇게 튼실해요. 이렇게 튼실한데 요거는 단골 언니가 부탁을 해서 하나 가지고 오는 김에, 아이고 이쁜 게 없어서 요거 하나만 더 가지고 온 건데, 아이고 풍성하죠. 요게 지금 한 16cm 풀분이 될라나요? 16cm, 18cm 정도 될라나? 잠깐만요. 지금 요게 18cm 풀분인데 세상에나 요게 26,000원이에요. 근데 수량이 없는 게 너무 조금 안타깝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목대도 쓸만한데 요거는 뽑아봐야 알 것 같아요. 뽑아봐야 목대가 분리가 됐는지 안 됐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요거 뽑아 볼게요. 이 아이는 지금 보시면은 목대는 좋은 것 같아요. 목대는 좋은 것 같은데 얼굴이 그렇게, 그래도 얼굴은 이 입장이 일정해요. 일정해서 데리고 왔어요. 처음에 너무 어린 애들은 이게 입장이 일정하지가 않고 엄청나게 이렇게 들쭉날쭉 하잖아요. 들쭉날쭉 하는데 얘는 나름 목대도 쓸만해서 데리고 왔는데 이렇게 벌써 세상에 뿌리 내린 거 좀 보세요. 뿌리가 완전히 무슨 고목이에요. 이건 뿌리가 고목이에요. 뿌리가. 아이고 여기 이게 죽어서 이거 잘라낸 것 같죠. 이거는 적심은 아니고 이건 목대가 고사한 것 같아요. 근데 목대도 엄청 좋아요. 실해요. 실하고 근데 없어요. <laughs> 근데 없어요. 조금 죄송하네요. <laughs> 가격도 좋아서 많이 가지고 오고 싶었는데 많이가 없어요. 목대 좋은 애들은 없고 그냥 땅바닥에 딱 붙어 있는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은 사이즈 작은 것도 많이 있는데 아유 얼굴이 안 이뻐요. <laughs> 얼굴이 안 이뻐가지고 <laughs> 들었다 놨다 하다가 그냥 왔어요. 근데 또 요런 애들은 요거는 또 목대가 좋으니까 또 한번 키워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한번 가지고 오는 김에 그냥 들고 오기는 들고 왔는데, 이제는 화이트 그린이도 이 예전에 비쌌던 시절에 진짜 너무 이뻐가지고 진짜 보기만 해도 그냥 행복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요즘은 너무나 흔하디 흔하니까, 흔하디 흔한 데다가 얘네가 또 이제 분재도 잘하고 쑥쑥 잘 자라잖아요. 쑥쑥 잘 자라서 뭐 하나 갖고 있으면은 뭐 계속 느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는 화이트 그리니를 예전처럼 그렇게 사랑하지는 않아요. 애정은 움직이는 거라더니 그 말이 딱 맞아요. 처음에 요거 진짜 싸졌을 때는 막 신나가지고 진짜 엄청나게 샀었거든요. 엄청나게 사고 그 조그만 풀분에 들어있는 거 그런 애들도 보면은 또 사오고 또 보면은 또 사오고 풍성하다고 사오고 이쁘다고 사오고 그랬었어요. 근데 지금은 막 그 정도는 아니에요. 너 거기 있구나. 그냥 그걸로 안 본 척하고 그냥 쓱 지나가요. 아이고, 뽀샤시 해서 엄청나게 이쁘기는 하죠. 그러면은 정리를, 이거 하엽을 좀 떼어줘야 되는데 잠시만요. 얘를 지금 여기 이렇게 줄기가 갈라져 있고 여기가 잘려 가지고 솔직히 잡고 있기가 조금 불안해요. 근데 요거를 여기까지는, 여기 갈라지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까지는 이거 하엽을 정리를 해주는 게 좋은데 여기가 아직도 퍼렁퍼렁해요. 그래서 하엽 정리해 주는 것보다는 안 해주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좀 목질화가 된 부분까지만 하엽을 정리를 해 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이렇게 살짝 뜯어보니까는 아직 조금 더 내버려 둬야 될 것 같아요. 언니들이 요거를 무조건 이거를 하엽을 정리를 해주는 게 아니고 요거 하엽을 뜯었을 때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이 이게 목질화가 돼서 이 하엽을 뜯어도 여기가 이렇게 요런 나무 모양이어야 돼요. 요런 나무 모양이어야 되는데 저기가 이렇게 퍼 뜯었을 때 퍼렇잖아요. 그러면은 저런 거는 하엽을 안 떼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요 화이트 그리니도 얼굴이 작다 보니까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목대에다가 이 물을 저장을 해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옥연 있잖아요. 옥연도 그렇고 요 화이트 그리니도 그래요. 근데 그런 애들을 왜 이렇게 얼굴을 보면은 물을 언제 줘야 되는지를 <laughs> 모르나 봐요, 다들. <laughs> 왜 그럴까요? 언니들 언제 밥 먹어요? 하면 <laughs> 제가 예전에 물어봤었어요. 물 언제 줘야 돼요? 해가지고 아, 달라고 할 때 주세요 했었거든요. 근데 언제 달라고 하는데요? 이래요. 그래가지고 어머, 입장이 비실비실 해주면은 그때 주세요 그러잖아요. 근데 또 그 물어본 언니가 또 한 일주일 있으면 또 물어봐요. 지난번에 얘기해 줬잖아요. 그랬더니 기억이 안 난대요. <laughs> 기억이 안 난대요. 그러면은 기억이 안 나면은 그거를 일주일 있다 물어보고 한 달 있다 물어보고 열흘 있다가 또 물어보고 계속 그럴 거예요. 그랬더니 그럴 거래요. <laughs> 그러더니 아까 그거 마소니아도 올렸을 때 그거 물관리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잖아요. 근데 마소니아는 그거 보시잖아요. 잎장을 보잖아요. 그러면은 잎장을 보면은 잎장이 물거풀 때 쪼글쪼글해요. 쪼글쪼글 할 때 물을 푹 주시면은 돼요. 그리고 그런 아프리카 식물들은 있잖아요. 걔가 지금 꽃이 피고 있잖아요. 그래서 잎장이 자주 쪼글거리면은 자주 자주 물 주면 돼요. <laughs> 걔네는 따뜻한 걸 그다지 좋아하지 않나. 걔네가 지금 꽃이 피고 있는 애들이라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물은 보시고 <laughs> 물 얘기를 내가 안 하려고 했는데 물은 있잖아요. 보시고 말랑말랑하면 주면 돼요. 잎장이. 근데 그 물을 볼 때 잎장은 그 마소니아는 잎장이 딱 두 개밖에 없으니까는 잎장이 쪼글쪼글해져요. 그러면 그때 물 주세요. 물 관리 어떻게 하나요? 언제 줘야 되나요? 아니, 언니들 집에서 밥 많이 하잖아요. 평생을 밥을 했잖아요. 근데 밥을 평생을 했는데, 아, 잠깐만요. 얘는, 이게 흙이 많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흙이 많이 섞여 있으면은 이 흙은 안 돼요. 화이트 그리니는 물 안 좋아해요. 잠깐만요. 그러면은 요거 화분이 조금 큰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요렇게 올려놓으면은 쓸만해요. 근데 딱 요 정도로 요렇게 올라오면은 더 이쁘기는 하겠지만 아예 지금 목대가 좋기는 한데 그래도 조금 불안불안하니까는 조금 이 목대가 지지할 수 있게 요렇게 살짝 화분을 조금 크게 줬는데, 얘네는 있잖아요. 화이트 그리니는 물을 싫어해요. 그래서 만약에 요거를 물을 줬는데 흙이 젖어 있는 상태에서 물을 또 주잖아요. 그러면은 걔는 그냥 주저앉아 버려요. 그래서 화이트 그리니는 그렇게 물을 잘 주는 언니들은 안 돼요. 화이트 그리니 못 키워요. 그러니까는 얘를 못 키운다 그러면은, 아, 걔는 저는 사기만 하면 죽여요 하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화이트 그리니를 못 키우는 분들이니까는 본인이 물을 엄청나게 자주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얘를 잘 키우는 분들은 물을 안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는 내가 물을 자주 줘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물을 자주 줘서 잘 사는 애들이 우리 집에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그거를 잘 유심히 보셨다가, 아, 나는 걔는 사기만 하면 죽여요 하는 애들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는 그 언니 성향하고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본인이 잘 키우는 게 있어요. 그 사람마다 습관이 있어가지고 물 주는 습관이 있어서 얘를 아유 쟤는 안 줘야지 하다가 또 다른 애 주다가 또 옆에서 또 물을 줘가지고 또 얻어먹고 또 훅 가고 훅 가고 하거든요. 근데 얘 화이트 그리니는 물을 좋아하지를 않아서 물을 자주 주면은 잘 죽어요. 근데다가 또 얘네는 지금 좀 선선할 때 자라는 애들이잖아요. 조금 더 있으면은 뭐, 아니 지금은 엄청나게 얘네들이 잘 살고는 있는데, 한여름에도 그냥 반그늘에서 키워야 되고, 한여름에는 자니까 직광에다가 내놓으면 다 말라서 죽어요. 어차피 물도 못 주고. 근데 지금은 물 많이 줘도 되는데 물을 너무 많이 주는 거는 안 돼요. 얘네는 물을 줄 때 꼭 물이 흙이 말라 있는지 확인을 하고 물을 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못하면은 화이트 그리니는 죽이는 언니들 엄청 많아요. 얘네들이 좀 다른 애들보다는 크기는 잘 크는데 잘 크는 대신에 가는 것도 잘 가요. 가는 것도 잘 가서 물을 안 주면 그냥 적당히 주는 언니들은 잘 키우는데, 나는 물을 자주 줘요 하시는, 물 좋아하는 애들을 키우시는 분들은 화이트 그리니 잘 못 키운다는 거 아셔야 돼요. 이거는 물은 얼굴 봐서 잎장이 쪼글쪼글 하면은 그때 주면 돼요. 물 준 방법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다육식물은 대부분이 잎장에서 표시가 나요. 그리고 요 화이트 그린이나 옥연이나 그렇게 목대가 발달하는 애들 있잖아요. 목대가 굵어지는 애들, 그런 애들은 목대를 보고 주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특별히 물 주는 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는 굳이 물 관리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런 거 안 물어보셔도 대충 언니들이 보면은 알아요. 아는데 꼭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근데 그거를 글쎄, 안 키워봐서 불안해서 그러는 것 같은데, 그냥 잎장 봐서 잎장이 쪼글쪼글 하면은 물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네는 특별히 글쎄요. 지금 얘 보시면은 물이 고파 보이나요? 물이 안 고파 보이나요? 여러분이 보실 때 이렇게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요런 애들이 지금 잎장을 보시면은 잎장이 얄팍해요. 요거는 농장에서 이제 막 쑥쑥 커서 잎장이 요렇게 된 거고, 흙을 바꿔 놓잖아요. 그러면은 잎장이 절반 정도 줄어요. 지금 여기도 잎장이 전체적으로 다 가지런하잖아요. 그러니까는 많이 다져진 애인데 농장에서 많이 다져진 아이예요. 근데 지금 잎장을 보면은 만져보지 않아도 요런 애들은 아, 물이 고프구나 하는 게 보여요. 잎장이 얄팍하잖아요. 그죠? 물이 안 고픈 애들은 잎장이 엄청 통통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부러 가까이서 보여드렸는데 제가 보기에는 얘가 물이 고파 보여요. 물이 고파 보이는데 좀 잎장을 더 줄이라고 물이 고픈 상태에서 분갈이를 한 거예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뿌리를 내리느라고 잎장에 있는 수분을 가지고 가잖아요. 그러면은 잎장이 더 빨리 작아지거든요. 그러니까는 이런 거는 언니들이 상태를 봐서 잎장을 조금 더 줄이고 싶으면은 조금 살짝 물 고플 때 분갈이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나는 잎장이 뚱뚱 커도 상관없으니까 뚱뚱한 게 좋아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물을 빵빵하게 먹여서 잎장이 빵빵 할 때 분갈이 안 하면은 몸살도 안 하고 뿌리도 더 빨리 내리기는 해요. 그리고 또 화이트 그리니가 조금 까다로운 게 뭐냐 하면은 다른 다육이들은 있잖아요. 그냥 대충 여기저기 들고 다녀도 분갈이를 해서 여기저기 들고 다녀도 다른 다육이들은 그냥 대충 때가 되면은 뿌리를 내려요. 근데 화이트 그리니는 이거를 분갈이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분갈이를 하고 나서 이제 뭐 얼마 안 됐는데 자꾸 이리 옮기고 저리 옮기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한 1년이 지나도 뿌리를 안 내려버려요. 그래서 얘네는 분갈이를, 화이트 그리니는 분갈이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한 자리에다가 최소 20일 이상은 꼼짝도 안 하고 진짜 본드 붙여놓은 것 마냥 꼼짝도 안 하게 움직이지 않게 해 주셔야 돼요. 얘네들이 조금 예민해요. 뿌리 내리는데. 그러니까는 또 성질 부려버리면은 또 1년 내내 뿌리 안 내리는 수도 있으니까 요런 화이트 그리니는 분갈이를 하시면은 한 자리에다가 꼭 가만히 내버려 두셔야 돼요. 예쁘다고 아, 너 해 좀 봐라 하고 또 해 있는데 갖다 놓고 아, 이거 추운 것 같으다 또 안으로 들어가자 그런 거 하면은 안 돼요. 그리고 또 어디에다가 놓든지 간에 얘네는 그 환경에 적응을 하잖아요. 그 환경에 적응을 하니까는 언니들이 춥다고 들여놓고 덥다고 안으로 들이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면역이 안 생겨요. 그러니까 요런 애들은 한번 분갈이를 하시고 그냥 밖에다가 내놓잖아요. 그래서 뿌리가 자리를 잘 잡으면은 얘네들은 영하 4도 5도까지도 버텨요. 근데 언니들은 뭐 아예 밖에 영상인데도 애들 추울까봐 다 들여놓고 더 추울까봐 거실에 들여놓고 이러는 분들 계세요. 근데 <laughs> 그거는 애들이 면역이 훨씬 더 떨어져 버리니까는 그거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한 자리에다가 거기서 어디든 춥든지 덥든지 간에 그 자리에서 적응을 해요, 애들이. 근데 이제 한여름에 얘네들 자는데 너무 또 더운 데다가 놔두면은 애들이 수분이 다 뺏겨서 자느라고 수분 보충을 잘 못 하잖아요. 그러는데 수분이 다 뺏겨버리면은 또 쪼글쪼글해서 진짜 얼굴이 손톱만 해지고 그래요. 근데 그냥 서늘한 데다가 그냥 내버려 두시면은 알아서 뿌리 잘 내리니까 언니들이 화이트 그리니를 잘 키우고 싶으시면은 그냥 분갈이를 했을 때는 한 20일 이상은 한 군데다 놔두고 꼼짝도 안 해야 돼요. 그래서 언니들이 매장에 오면은 이 화분을 들었다 놨다 하거든요. 근데 그 화분이 얘는 이름이 뭐예요? 얘는 얼마예요? 하면서 들었다 놨다 하는데 그분들은 제가 걔를 분갈이를 언제 했는지를 모르잖아요. 근데 어저께 했을 수도 있고 한 달 전에 했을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거를 제가 제일 싫어해요. 화분 들었다 놨다 하는 거를. 근데 이제 얘네들이 분갈이를 해놓은 지 얼마 안 된 애들은 자꾸 그렇게 들었다 놨다 하면은 뿌리를 못 내리니까 그래서 싫어하는데, 요런 애들은 화이트 그린은 특히나 예민해요. 그래서 장소를 옮기는 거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 자리에다가 한 달 정도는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시면은 알아서 뿌리 잘 내려요. 근데 자꾸 들었다 여기 옮기고 저기 옮기고 하시는 분들은 화이트 그리니를 사는 족족 다 죽이실 거예요. 근데 그 죽이는 요거는 좀 예민해서 다른 애들보다 하고는 또 틀려서 움직이는 거 되게 싫어해요. 뿌리 내릴 때까지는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시면은 알아서 분지도 봄, 가을로 분지도 엄청 잘해요. 지금 분지하고 있잖아요. 분지하고 있는데 봄에도 하고 가을에도 하고 그래서 얘네들이 가격이 똑 떨어진 거예요. 너무 성장을 잘해서 <laughs> 너무 잘해도 안 돼요. <laughs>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지금 이렇게 분갈이가 잘 됐는데요. 위에서 보시면은 동그라미가 아니에요. 들쭉날쭉하죠. 화이트 그린이들은 원래 분지를 워낙에 잘해서 이렇게 들쭉날쭉한데 결국에는 오래 키우잖아요. 그러면은 다 동그라미가 돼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조금 동그란 화분에 줬는데 딱 동그라미보다도 이렇게 들쭉날쭉한 것도 저는 좋아해요. 완전히 그냥 다 똑같은 모습의 식물을 그다지 좋아하지는 않는데 생긴 게 이렇게 생기면은 그냥 이런 화분에다가 해주고 그냥 생긴 대로 분갈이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이었습니다. <laughs> 아, 말이 꼬이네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